우선 우리가 이 병이 생기면 인체가 스스로 치료하기 위해서 열을 많이 높이죠. 그래서 겁을 먹고 해열제도 먹게 되고 그러는데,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그 열이 올라감으로써 몸속의 균하고 싸우는 데 있어서 이겨내지 않겠냐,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네네. 온도가 올라가면 우리 몸의 반응은 훨씬 더 잘 일어난다. 반응이 잘 일어나야 우리 몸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체온을 40도까지 올린다라고 하는 게, 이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인위적으로 40도를 올린다라고 하는 건데요. 몸의 체온을 인위적으로 40도까지 올린다라고 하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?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건 뭐 사우나 들어가면, 목욕탕에 가면 온도가 뭐 한 38도, 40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목욕탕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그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?
목욕탕이나 사우나방이나 가서 하루 종일 쉬어도 온도 1도 올라가기 힘들어요.
아,
예, 이거는 여러 번 한 번 실험한 거 아니라고. 예, 1도를 못 올라간다고. 그러나 이 안에서는 10분만 들어가 있으면 40도 올라가요.
예. 지금 말씀하시는 그 목욕기, 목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기계가 체온을 10분만 있어도 40도까지 올라간다, 그런 말씀이신 거잖아요.
예.
예, 예. 자,
우리가 과거 역사를 보면 의학적으로 열 치료를 많이 했는데, 현대 들어와서는 이제 약에 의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샤워를 하든 어떤 목욕을 하든 목욕을 하는 것은 건강에 참 도움이 되겠죠. 그 중에 이제 일본에서 반신욕기가 과거 몇십 년 전에 들어와서 그것도 굉장히 큰 건강에 도움을 준 경우가 있었습니다. 지금 시대에 맞게 요즘에 너무 환자도 많고 몸이 냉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몸속에 산소와 열을 놓은과 동시에 독소를 빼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주 미세기포, 아주 작은 미세기포가 힘 있는 기포를 만들어내는 게 기술이고요.
예.
이 기포가 폭발을 하면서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모공을 빨리 열어주고 몸속에 산소와 열을 놓아주는 그런 역할이라서 몸속 체온을 가장 빨리 안전하게 올려주는 역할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.